강예진 학생 피드백 시작하겠습니다. 이렇게 창을 보면은 불필요한 창이 겹쳐서 나와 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. 이럴 때는 이 두 사이에 마우스 커서를 갖다 대면은 이렇게 십자 아이콘이 나오죠. 클릭을 하고 이렇게 위로 가는 화살표가 나올 때 클릭하면은 이렇게 사라지게 됩니다. 먼저 다시 모델링 모드로 가볼게요. Edit mode니까 뭐 object mode로 바꾸고, 전체 object를 반투명하게 보고 싶을 경우에는 상단에 Toggle X-ray 단축키 Alt Z를 누르면은 전체를 이렇게 반투명하게 볼 수 있고요. 만약에 특정 object만 반투명하게 보고 싶을 경우에는 shading 메뉴를 열고 지금 컬러가 material로 되어 있는데 이거를 object로 변경하고요. 이 특정 object에 대한 Object Properties에 간 다음에 Viewport Display라는 메뉴가 있습니다. 여기서 이제 컬러를 설정할 수 있는데 Hue, Saturation, Value 이거 말고 밑에 알파 값이 있습니다. 이거를 알파 값의 비율을 낮추면은 이렇게 이 object만 반투명하게 된 걸 볼 수 있고요. 다시 쉐이, 다시 sculpting 모드로 갔을 때도 이 shading 메뉴를 object로 할 경우에 이 아까 특정 object만 반투명 상태로 볼 수가 있습니다. 이거를 다시 되돌리고 싶을 때는 material 모드로 바꾸면 이렇게 잘 보이는 것을 알 수 있죠. 그 다음으로 줬던 질문이, 네, 그리고 그 blender랑 이 쓰리디에스 Max랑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컵을 이제 import 해 와야 되는데, 제가 그래서 Max에서 간단하게 컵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어, 만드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는 이 라인으로 한번 간단하게 만들어 볼게요. 그래서 이렇게 라인을 대략적으로 그려서 형태를 만들었고, 요 두 번째 메뉴 가서 우리가 배웠던 이 lathe를 선택을 하고 요 화살표를 클릭한 다음에 축의 위치를 적당히 맞춰서 이렇게 컵의 모양을 결정해 줍니다. 네, 이렇게 이 정도 모양이 잘 나왔고요. 이게 지금 까맣게 보이는 경우는 면이 뒤집어졌기 때문에 그런 건데, 저 같은 경우는 일단 이렇게 하고 나중에 수정을 해볼게요. 다 됐으면은 오른쪽 버튼 클릭해서 Editable Poly로 바꿔줍니다.
그리고 여기 바닥이 아마 면이 겹쳐 있는 경우가 많아요. 아니면 이렇게 남아있죠. 그럴 때는 collapse, 이 각각의 점을 하나로 합쳐주는 기능이죠. 그리고 지금 면이 뒤집혀 있어요. 그럴 때는 polygon mode에서 모든 면 선택은 컨트롤 A. 이게 빨간 면이 뒤집힌 쪽은 어둡고 이 정면은 제대 앞면은 좀 밝은 거죠. 그래서 얘를 살짝 뒤집어 보겠습니다. 이렇게 활용을 하고 좀 더 부드럽게 쓰고 싶다면은 이 Turbo Smooth를 줘서 단계를 좀 더 올리면 더 부드러운 컵의 모양이 되는데요. 근데 지금 보면은 컵에 두께가 있지 않기 때문에 두께를 한번 줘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Turbo Smooth를 지우고 이 두께를 주는 거는 이 shell 명령어를 쓰면 됩니다. 그러면 안쪽, 바깥쪽이 있는데 여기서 안쪽과 바깥쪽의 기준은 아까 Editable Poly에서 이 밝은 빨간색 면이 바깥쪽, 그리고 이 어두운 빨간색 면이 안쪽입니다. 그거를 참고하면서 적당한 두께를 이제 시각적으로 파악해서 주면 될 것 같고요. 네, 요 정도 주고 다시 Turbo Smooth를 주면은 네, 굉장히 부드러운 컵의 모양이 됩니다. 이거가 작업이 끝났으면은 이거를 blender로 내보낼 수가 있는데요. 여기 파일 메뉴에서 Export, Export Selected를 누르고 선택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뭐 이 파일의 확장자는 오비제이로 하면 됩니다. 이름은 일단 임의로 설정을 하겠습니다. 이 옵션은 뭐 굳이 아마 건드리지 않고 할 수 있으니까요. Export 바로 눌러서 이렇게 저장이 됐으면 Done을 누르고 이 blender를 누른 다음에 파일에서 불러올 때는 import, import에서 오비제이니까 Wave Front 오비제이 여기 있죠. 그리고 그 아까 저장했던 폴더로 가서 이 컵을 불러오겠습니다. 근데 보다시피 이게 스케일이 달라요. 이거는 프로그램마다 기준 스케일이 달라서 그런 거고, 그냥 눈대중으로 맞추려면 그 키보드 S를 누르면은 스케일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적당히 줄여 볼게요. 정면을 보려면 숫자 키패드 일 번을 누르고 다시 스케일로 한번 줄여 보겠습니다. 그래서 뭐 대략적으로 이런 식의 내가 컵의 위치가 맞춰졌으면은 이렇게 잡아 보면 되겠죠. 그리고 그 손잡이를 해야 되는데, 손잡이를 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처음에 설명드렸던 거는 맥스에서 이 sphere를 만들고 복사를 해서 이런 식으로 배치를 할 수도 있고요. 이게 다 됐으면은 이 모델링 파일을 하나로 합칠 수도 있고, 여기 그룹에 보면은 그룹 만들기가 있어서 임의로 이름을 정해주고 오케이를 누르면은 이렇게 한 번에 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이 그룹을 하는 거의 장점은 이 그룹을 일단 오픈을 했을 때 세부적인 위치를 조율을 하고 다시 그룹을 닫으면은 이렇게 손쉽게 수정이 가능하고요. 만약에 그룹을 하지 않는다 하면은 일단 ungroup을 하면 해제가 되겠죠. 그리고 이 하나를 convert to의 editable poly로 바꿔주고, 이 메뉴를 보면은 attach라는 게 있습니다. 이거는 붙여준다는 건데 attach를 클릭하고 이 다른 object를 클릭, 클릭을 하면은 이렇게 하나의 object로 합쳐지게 됩니다. 이때도 물론 이 element를 클릭하고 하나씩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. 이거는 편의에 따라 선택을 하면 될 것 같고요. 아니면은 이 blender에서도 만드는 방법이 있는데, Shift A를 눌렀을 때 나오는 메뉴 중에 이 metaball이라는 게 있습니다. 먼저 볼을 클릭해 볼게요. 그리고 G키를 눌러 위치를 잡고 S를 눌러서 스케일을 조절을 해줍니다. 이 blender에서 복사를 하는 거는 Shift D를 누르면 되죠. 그러면 이렇게 끝과 끝이 자연스럽게 연결되는 metaball 형태가 나옵니다. 그러면 좀 더 자연스러운 손잡이의 형태를 잡을 수 있겠죠. 지금은 다시 모델링 모드로 가서 이, 이렇게 만든 다음에도 요 각각의 요 가이드라인이 있죠. 클릭을 해서 가이드라인을 이렇게 한번 만든 뒤에도 일단 이 object mode에서 이 각각의 이 가이드를 하나씩 선택을 해서 스케일을 뭐 늘리거나 줄일 수 있고 G 키를 눌러서 위치를 바꿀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내가 모든 위치를 다 잡았다 하면은 이거를 mesh로 바꾸면 되고요. 그 전에 여기 Object Data Property를 가서 지금은 좀 해상도가 낮아 보이죠? 보면은 Resolution Viewport, viewport에서 보이는 해상도인데 좀 간격을 좁혀 보겠습니다. 이거를 줄일수록 더 촘촘한 형태가 되겠죠? 그리고 이렇게 너무 이게 합쳐지는 게 너무 좀 붕뚱그린 느낌이 있다고 하면은 여기 Influence Threshold를 좀 더 낮춰 보겠습니다. 그리고 각각의 다시 크기를 좀 조절을 하면은 아까보다는 좀 더 원의 형태가 잘 살아있는 모양을 잡을 수 있겠죠. 그래서 이렇게 나는 전체적인 형태를 다 잡았다 하면은 클릭한 다음에 오른쪽 마우스 버튼에서 Convert to의 Mesh를 하면은 이렇게 하나의 mesh가 됩니다. 이 상태에서 sculpting mode로 가면은 이렇게 뭐 디테일한 작업을 할 수 있겠죠. 그리고 이거를 한번 wireframe을 보면은 이 mesh의 밀도가 조금 낮은 걸 볼 수 있죠. 이럴 때는 remesh를 하겠습니다. 어, 일단은 영 점 일로 한번 remesh를 해볼게요. 그리고 wireframe을 보면은 약간 좀 디테일 부족하죠. 그러면 해상도를 영 점 영오 정도로 해보겠습니다. 네, 이 정도면 작업하는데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고요. 그래서 뭐 두 가지 방법 중에 편한 방법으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마찬가지로 내가 커피가 물에 튀기는 걸 표현을 하고 싶다 할 때도 기본적인 형태를 metaball로 잡으면 좀 편할 것 같아요.
스케일을 잡고 S를 누르고 뭐 예를 들어서 Y축으로만
하면 이렇게 좀 길쭉한 모양이 될 수 있을
거고, rotate도 가능하겠죠. 그래서 Shift D, 뭐 rotate.
이런 식으로 이런 스케치와 같이 내가 원하는 모양의 물방울이 튀기는 느낌을 낼 수 있을 겁니다. 네, 이런 식으로 다 작업이 되면은 마찬가지로 mesh로 바꿔주고 얘를 다시 sculpting mode에서 편집을 하면 되겠죠.